안녕하세요, 박현입니다. 네, 제가 어젠가 그저께 뭐냐, 어디냐, 홈플러스를 다녔어요. 그래서 새로운 걸 샀는데, 음, 그때 영상을 못 찍어서 지금 찍으려고요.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거는 물감이에요. 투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육 밀리미터씩 이십사 개의 컬러가 있어요. 보시면 음, 하얀색, 그리고 상아색, 레몬색, 노란색. 아, 잠시만요. 네, 처음부터 다시 소개할게요. 이거는 하얀, 그리고 이건 상아색이고, 이건 레몬색, 그리고 노란색, 연주황색, 한마디로 살색이죠. 주황색, 다홍색, 빨강색, 분홍색, 자주색, 남보라, 황토색. 아직 한 번도 안 썼어요. 음, 여기 있다. 갈색, 고동색, 연두색, 초록색, 짙은, 잠시만요. 오, 됐다. 짙은 녹두색, 짙은 녹색, 청록색, 하늘색, 파랑색, 군청색, 남색, 검정색 이렇게 있고요. 또 이름 스티커를 샀어요. 홈플러스 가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밥 먹을 때 딱 봤는데 예뻐서 하나 샀고요. 이천 원이에요, 하나에. 아니, 두 개 이천 원인데 저 하나 더 있거든요. 근데 그걸 어디 뒀는지는 기억이 나는데 좀 꺼내기가 귀찮아서 하나만 꺼내봤고요. 캐니멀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샀고요. 나중에 물감에 붙여놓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거 종합장이에요. 하나에, 하나, 하나의 팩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거 무늬는 짱구 무늬고요. 무선 종합장이에요. 하나도 안 써봤어요. 두 개 있는데, 저 하나는, 하나는 썼고, 하나는 지금 안 쓰고 있어요. 네, 이렇게 됐고요. 아, 그리고 나중에 물기랑 셀럽파우더 진짜 되니까 나중에 도시락 같은 것도 직접 만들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상이었, 이상, 이상. 다이소, 아, 다이소래. 뭐냐, 홈플러스에서 산 물건들 소개였습니다. 빠이빠이.